말씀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어, 말씀은 삼 장, 어, 요한복음 삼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하면서 내가 그 앞절에 예수께서 예수께 대답하여 진실 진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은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시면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성령으로 난 것은 성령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한다는 말을 기억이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육에서 난 것은 육이다. 지금 땅에서 난 것은 땅에서 나왔기 때문에 난 것이고, 어, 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은, 거듭이란 것은 위에서부터 난 거라고 했죠. 위에서, 위에서부터. 땅, 내가 나는 위에서 왔기 때문에 위에서 나서 위로 가지만은 너희는 땅에서 나고 나서 땅으로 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위에서 왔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너희 또한 위로 올라면은, 즉 천국에 가려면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갈 수 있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했던 말씀은 어, 예수님, 당신은 정말 어, 이 땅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난 사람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어, 그렇지 않다면 이런 일을 도무지 할 수 없습니다. 어, 그래, 맞다. 거듭나서 좀 겁니다. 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볼 수 없다. 이거 제가 얘기했죠. 볼 수 없다는 것은 그 일을 할 수가 없다. 지금 말하는 네가 말하는 그 일을 어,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물과 성령을 거듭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도 없고, 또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육의 일만 추구할 뿐 여기는 할 수 없고, 우리에서 부르는 부르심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과 심령과 우리의 육체와 언어, 이런 것들 거듭나야 된다. 알겠습니다. 우리 눈도 마찬가지. 너의 눈은 눈은 가서 보지도 못한다. 그 눈은 당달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 눈이 거듭났다. 그러니까 어, 사울, 어, 사울이 다메섹에서 하나님 예수를 만나는 그 순간에 에, 이제 어디였어요? 어, 저, 어, 어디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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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였죠? 아나니아에게 안수 받으면서 눈이, 어, 직가에 눈, 눈에 에, 빈혈이 보여졌다. 뭐 그거 뭐 누가 뭐 뱀 빈혈이라고 하는데 <laughs> 뱀 빈혈이 이러면 눈에 뱀 빈혈이 있은 거는 이 말은 눈이 거듭난 거죠. 그러니까 어, 그는 땅의 것을 추구하던 사람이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위의 것에 대한 눈이 거듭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 보이고 위의 것만 보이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 눈이 거듭나지 않으면 위의 것이 보이지 않아요.
참 아래 거만 보이지. 눈에 띄는 게 아래 거 보여. 아래 게 어디 있어? 뭐가 없을까? 뭐 놀러 가는 데 없을까? 먹을 거 없을까? 뭐 돈 벌 데 없을까? 뭐 여자가 없을까? 남자가 없을까? 뭐 아, 저 섹시한 여자 있네, 섹시한 남자 있네. 이렇게 막 되어지는 거예요. 왜 눈에 보이는 건 개 눈에는 똑밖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위 사람은 위에 것이 보이고 아래 사람 아래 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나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가 내가 거듭나야 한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너 왜 이상하게 생각하니? 뭐 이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아, 자꾸 거듭난다는 설교를 하니까 거듭나 왜 저, 저 박옥수 쪽, 박옥수 쪽인가? 이상하게 기, 이상하게 생각한다. 귀, 귀역이 나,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 뜻이거든요. 어, 기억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거듭나지 않고는 아, 하나님께 갈 수 없다. 그래서 뭐 하면서 자, 너희가 아, 육으로 한 건 육이고 영으로 한 건 영이다. 그러니까 영에서 성령으로 나야만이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성령을 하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는 것처럼 우리는 반드시 거듭나야 합니다. 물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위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땅에 가만 죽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네가 그를 뭐 이상하게 기억하지 마라. 이상하게 여기지 마라. 반드시 거듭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갈 수 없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그래서 그걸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의 일 장에 가서 나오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죠? 십사 절에 가서 우리가, 우리가 온 데서 거하시는 우리의, 우리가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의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랬습니까? 자, 혈통으로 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난 자니라. 그러니까 육신을 난 것도 아니다. 혈통으로 난 것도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이 뜻으로 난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난 자다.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난 사람이다. 우리도 위에서부터 나야 돼요. 그래야, 그럼 그러면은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리라. 우리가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물과 성령 거듭나지 않으면 다시 위에서부터 나지 않으면 다시 말해 위에 사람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어, 그러한 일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어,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또한 항상 어, 우리가 어느 부분이 내가 그러니까 분야 분야별로 달라요. 그죠? 영적인 분야, 영적으로 우리가 영혼의 거듭남, 영혼의 거듭남은 내 영혼이 어디에 속해 있던가? 그 영혼에 속했던 것이 지하계로 속해 죽음이 죽었던 우리 영혼이 거듭났다, 다시 태어났다는 거죠. 죽은 자가 다시 태어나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이죠. 이거 육체의 부활, 영혼의 부활이라는 거죠. 영혼의 부활이 되어서 내 영이 이제는 어, 하나님께 속하고 생명이 돼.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야 돼요. 살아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 생명이 있어서 이제 생명의 말씀을 받고 생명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러한 우리의 삶이 지금 우리 믿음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거듭나지 않은 부분이 있구나. 이것을 우리가 변화 성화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 변화 성화, 어, 변화를 받아, 변화를 받아, 로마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새롭다. 아, 우리가 거듭났다 이 말이죠. 변화되었다는 거죠. 바꿔진 거예요. 우리가 땅의 것이 위의 것으로, 어, 땅에 있는 그러한 생각과 마음들이 전부 다 하나, 하나님의 성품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이거는 다 바꾸어진 것을 우리를 거듭, 변화, 성화라 그러죠. 그것처럼 아, 우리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 저도 참 많은 것을 기도하면서, 아, 아버지, 아, 내가 아직 거듭나기는 거듭나는데 아직까지 훈련이 덜 됐습니다. 내가 이 부분에 아직도 훈련이 덜 돼서 아직도 육성의 근성을 가지고 자꾸 육성의 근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경건의 연습을 끊임없이 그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 그래서 그 말씀 부여잡고 이 말씀대로 내가 살지, 살아가지 못하니까, 아, 그 말씀을 가지고 나를 복종시키는 거예요. 하지 못하는 거 복종시키고, 두들겨 패서라도, 아, 이거 아니야. 아, 그래서 말씀의 방망이로, 어, 그 말씀의 금으로, 어, 안, 뭐, 잘못 자라는 건 잘라버리고, 그래서 가, 여기까지 자라는 건 잘라버리고, 그 말씀으로 잘라준 거예요. 우리가 마음을 자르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죠? 마음을 잘라낸다는 거죠. 눈, 어떤 관계 속에 그 사람과의 마음을, 마음이 연결되어 있었는데 그 자른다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거냐고. 그걸 자른다는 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할례라고 말하잖아요. 할례, 할례. 입술이 할례를 받아라. 입술이 이제 입이 그는 이, 이 조조와 같이 그도 망하는데 그런 데 있다 그걸 단절한다는 게 쉬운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린 자리에 다시 태어난 거죠. 다시 태어나는 그 아픔, 다시 태어나야만 새 생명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태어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한번 여러분 음, 이, 이 말씀을 기억하지 말고 이상한 사람 가지 말고 한번 깊이 여러분 한번 말씀을 비추어서 성령의 조명받으면서 깊이 묵상하고 더 깊이. 그래서 그때 하다 보면은 음, 내 속에서 막 화상처럼 터져나오고 폭발하는, 와, 이거 이거다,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이놈이 나를 지금까지 괴롭혀갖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그런 일들을 하지 못하게 했고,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루지 못하게 만들었구나. 그러면 어떻게 할까? 땅을 치고 통곡하게 되죠. 그때 우리가 즉 해산의 고통을 하면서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뭐가 내 안에서 새로운 것이 자꾸 태어나.
그렇게 태어나고 새 생명이 되어져 이런 아이가 태어날 때마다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가 다시 다시 거듭나고 들어올 때마다 자꾸 새로운 기쁨이 넘쳐지겠죠. 그런, 그런 기쁨을 맛본 사람은 매일같이 아, 주여 감사합니다 라고 웃으면서 막, 막 춤을 추고 뒹굴뒹굴 왜 어, 계속 새로운 게 막 변화, 근데 거듭나는 역사, 변화 역사들이 내가 보니까 아, 주여 감사합니다. 나도 아, 내가 아, 이런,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자꾸 연단시키고 막 끝나잖아요. 그래서 연단시키는 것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아, 어미닭이 알을 품고 계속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발로 이렇게 돌린다. 날개를 이렇게 두 날개가 돌리고 발로 이렇게 돌려서 안에서 계속 안에 뒹굴게 만든다. 어, 얼마나 어지럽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병아리가 계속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막 어지러워. 아이고 엄마 왜 이렇게 다 굴려대죠? 예, 그러니까 막 근데 우리 또한 마찬가지. 계속 굴러 굴려서 안에서 자, 병아리가 엄마 다른 병아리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계속 그렇게 하나님께 돌리고 굴려 굴려해서 예수와 닮은 모습이 나오시죠. 그래서 그러한 예, 삶 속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서 아, 지금 예수님께서도 디모데에게 야, 내가 이런 말하는데 기억하지 마라 한 것처럼 아, 우리 목사님 왜 계속, 계속 요즘 계속 저런 말씀을 하실까? 아, 저 자신도 어, 그 거듭나는 그런 삶을 끊임없이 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있고 또 이 부분에서 아버지 이 부분 때문에 아 이거 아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아직도 아직도 이게 이 부분에서 내가 깨지지 못하고 깨져야 새 생명이 태어나잖아요. 그죠? 그 새 생명이 태어나는 거듭나야죠. 그냥 그러한 것들이 나지 못하기 때문에 아파하고 애통하는 그게 바로 애통하는 복이 있나니 라고 했어요. 천국에 저희가 뭐 볼 것이다. 뭐 애통하다 보니까 애통하다니까 응, 운다고 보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깨지면서 아픔을 갖고 부어지는 거죠. 땅에서 깨지 하늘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우리가 아, 정말 올 금년에 여러분들이 거듭나는 역사, 거듭나는 훈련이 계속 끊임이 있어서 그래서 정말 어, 저 사람 참 그리스도인이구만, 저 사람은 하나님께 복받은 자이구만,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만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